여기 쓰레기통이 있었구나. 여기 안에도 쓰레기통이 있었어.
거기다 집어넣어서 비닐봉다.
아.
저거 비닐봉다 쓸 줄 모르니까 내 가방에 넣는 게.
별 저거 없죠? 드라이기 다 있고. 타올 다 집어넣었죠?
이제 엄마는 꼭 가면.
찍으려고 열었는데요. 다 닫으면 어떡해요? 네, 닫았어요. 네, 이거 다 닫아주세요. 네, 아주 좋아요. 아주 좋게 잘 지내고 갑니다.
거기 다 닫아.
<coughs> 부다페스트에서 프라하로 향하고 가고 있습니다. 기차는 11시 58분 차. 이 짐이 많이 줄었어. 네, 켈렌폴트 종점으로 갑니다. 지하철. 그래서 10일 동안 지냈죠. 4호선. 아, 여기 이제 드디어 떠난다. 켈렌폴드 기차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어디 열차인지 확인해 봐야 되겠죠.
Tájékoztatjuk az utazóközönséget, hogy a menetrend szerint
오늘은 내가 이길 차례죠?
30-as gyorsító személyvonat érkezik Budapest déli pályaudvarról a negyedik vágányra és tovább Széchenyi
예? 아이고, 기차 기다려서 심심해서 루미큐브를 해요. 오늘은 내가 이길 차례야. 버스 정류장, 화장실 볼일 보고. 왜 그래, 왜?
이렇게 했어.
<laughs> 그 빈 중앙역 거쳐서 브루노.
Tájékoztatjuk az utazóközönséget, hogy a menetrend szerint 11 óra 46 perckor érkező Mecsek Intercity vonat előreláthatólag 23 perc.
프라하 가는 열차. 6번이다.
응?
자, 끝이야.
저기야.
좋아?
우리 기다렸.
네.
부다페스트를 이제 떠납니다. 저 멀리 예쁜 집들 있어요.
음,
저 집들을 한번 둘러보질 못했네.
음,
이게 센텐드레 그 집이 아마 이렇게 돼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돼요.
음, 음.
부다페스트요. 바이바이. 잘 먹을게요.
금액이 얼마 안 돼서 다 들어.
네, 벌써 체코로 들어왔습니다. 체코. 브레실라브 농지 같은데
응?
해바라기.
김치 냄새는 안 나 모르지. 저런 데 뭐가 있지, 이런 데하고 다르잖아.
그치.
이런 옥수수 땅.
옥수수, 옥수수 같아. 옥수수 다 딴 거.
응.
옥수수 밭 같아, 옥수수. 야, 엄청나다.
또
엄청나. 에어컨 소리가. 야, 엄청나게 밭이 커.
저기 엄청 크다. 또 저기하고 다 부다페스트.
헝가리하고 좀 더.
헝가리하고 다르죠.
어휴, 기차 가면서 우리 루미큐브를 하네요. 별 군데서 다 하네.
응?
내가 이길 차례죠?
응, 아무나
여기가 브루노, 체코의 브루노입니다. 아이고, 막상막하 같은데 조카가 들어갔을 것 같아. 열심히 하고 있네. 브루노도 출발하네. 브루노역. 프라하에서는 여기 너무 멀어요. 됐어요? 브루노역이 이러네.
눈치가 두 개야.
네. 날 차례요? 네.
먼저 거 보고.
먼저 17대 8.
11시 58분 부다페스트 출발, 프라하 오후 6시 37분 도착 예정. 6시간 40분, 약 40분간 거의 이제 도착할 때가 됐습니다. 긴 기차 여행입니다. 3분 남았네.
먼저 도착하네.
프라하 여기 내렸습니다. 시간이 40분, 6시 40분. 앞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야 돼. 이거 좀 활기차다. 시니어는 교통도 무료. 티켓 못하고 안 하고 그냥 갑니다. 프라하 중앙역은 피아노도 치고. 침대가 <laughs> 1인용 같아.
같으면 안 되네.
이렇고 벗어야겠다.
그래서 벗어가.
일단 좀 보고. 여기도 수납장. 여기는 베란다. 괜찮네. 해가 지금은 1인용 침대, 탁자 있고, 여기는 샤워실 있고, 화장실, 수건.
옷을 어떻게 줄이자? 신발을 벗어야 되겠다.
아니, 우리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고,
요거 냄비 저기 있었던 거.
요렇게 있고,
저 냄비 저 위에 있었던 거.
요렇게 있고, 또 요것도 요렇게 있고, 또 있고, 다른 거 여기. 아, 여기 쓰레기통이네. 밤에 늦게 시장 보러 왔습니다. 마트, 빌라.
9시야?
9시야. 크다. 하면서 저걸 하나 갖고 가야지. 응?